그래서 나 이제 절로 어떻게 가요? 잠깐 쟤를 보내는 것까지는 <laughs> 좋았는데 쟤 저기 어떻게 가요? 이거 <laughs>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야! 아이, 야! 저기 뭐 무서운 애 있다. 아, 무서운 애가 아니잖아. 그냥 말만 탔을 뿐이잖아. 어? 내가 가서 약탈! 보코블린이 잡은 거 내가 훔쳐먹음? 이렇게가 되는구나. 개꿀.
야!
응, 말 데려가기. 얼룩이, 얼룩이. 좋아. 집 나간 외출, 얼룩이 데리고 왔어요. <laughs> 내가 갖다 버려놓고 집 나갔대.
키키키우.
<laughs> 아, 됐어. 오, 없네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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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<laughs> 야! 야, 야, 야! 아, 야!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미쳐버리겠네. 야, 야, 야. 잠깐만. <laughs> 자, 아, 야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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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정말, 뛰어봐. 아이, 왜 싫대? <laughs> 나 진짜. 자, 다시. 야! 아니, 저기요. 아니요, 저기요. <laughs> 나 미쳐버리겠네. 야! 자, 뛰어.
거리 조절이 많이 필요하답니다. 키키키우.
<laughs> 아니, 얘가 갑자기 앞에서 옆으로 휙 휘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나서 지가 뛰고 싶은 대로 뛰어. 저건 뭐야? 제가 여기서 신기록을 세울 것 같아요. <laughs> 가장 오래 걸린 신기록이 생기지 않을까? 야, 너무 어이가 없었다.
굉장히 엄청나 키키키.
<laughs> 하나. 아, 내 어이. 아, 여봐, 여봐. 야, 정말. 자, 그래. 알았어. 내가 뒤로 가줄게. 후진 중. 됐어. 하나 어딨어? 아, 저기 있다. 아, 너무나 힘들다. 야! 아니, 또 시작이야. 또 시작이야. <laughs> 이거 어떡해. 또, 야, 야, 거기 아니야. <laughs> 와, 3분. 야, 여기, 아니, 저기. <laughs> 진짜. 너 왜 그러니? 어? 3분이 넘어버렸잖아. 아니, 나한테 불만 있어? 됐다, 됐대. 나 됐어? 이제 끝이야?
아, 아니, 나, 야, 어? 이거 어떻게 맞춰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 맞추니? 따라가기도 벅찬데 어떻게 <laughs> 맞추니? 야, 따라가기도 벅차요. 아, 이거 어떡하니? <laughs> 안 돼요. 아, 내 화살 되게 비싼데 이거. 야, 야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응? 어디 갔어? 어? 두 개야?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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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어떻게 여기서 내 화살 다 쓸 것 같아. 아니, 된다. <laughs> 진짜. 잠깐만. 아, 아, 제발요. <laughs>
키키.
어, 됐다. 하나 더 있어. 아, 이게 너무 어려워요. 됐다. 오, 이번에 어떻게 한 번에 맞췄다. 아, 아직 남았어? 아, 나 이거, 아, 이거 너무 어려워요. <laughs> 나 못하겠어. 아니요. 아, 내 화살. 아까워 죽겠네. 폭탄으로 돼요? 근데 폭탄이면 나도 죽을 것 같은데. 폭탄으로 된다고? <laughs> 나 화열도 못 맞추는데 그게 돼요? 아, 되잖아. 오, 오케이 때? 오케이 때? 아, 못했다.
왜 못해?
됐다.
야, 야, 뭐, 이, 다.
<laughs> 야, 나 되게 힘들었다. 엄청 힘들었다. 좋아, 다시 봅시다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. 야, 야, 피해요. 한 대밖에 못 때렸어. <laughs> 한 대밖에 못 때렸어. 아, 얘가 아닌가 봐. 무기를 바꿔봐. 이거면 되니? 똑같은데? 별 차이가 없는데? 피해봐. 뭐? 어, 됐다. 열었다. 나 어떡해. <laughs> 나 야숨 할 수 있는 거 맞아? 여기 가디언이 너무 많은데요? 잠깐만요. <laughs> 미쳤나봐. 살려주세요.
여기까지라고는 안 했다.
<laughs> 나 진짜. 아, 아니, 나 이거 깰 수 있냐가 문제야. 내가 이게 클리어가 가능하냐가 문제라고. 큰일 났네. 제발 살려줘. 아니야. 야, 그거 아니다. 아니, 너도 그거 아니다. 야, 잠깐만요.
진퇴양난인데요.
안 되는데요?
키키으.
나 이거 저기 한번 패링 해볼라 그랬는데. <laughs> 패링 해볼라 그랬는데 안 되네.